아, 연막 없어 이 새끼.
저삼삼 우삼삼 저삼삼 우삼삼 저삼삼 우삼삼
삼삼 우삼삼 저삼삼 삼삼 저삼삼 우삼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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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삼삼 우삼삼 우삼삼 삼삼 우삼삼.
저삼삼 저삼삼 우삼삼 저삼삼 우삼삼 저삼삼 아, 기절 기절 기절.
오케이, 나이스. 나 죽는다.
어? 안돼. 안돼. 나 엄마 죽지 마.
날 버려.
엄마. 안돼. 새끼들아.
<laughs>
글라이더.
터 피나겠는데 쟤?
글라이더 터지겠는데?
터지겠다. 어. 그냥 터트려버려. 어!
안 보여 하필 여기.
내려간다. 경기구역에 누가 사망했어.
내가 죽였어.
레알 양각이야. 나이스.
야, 어떡하냐?
어, 옆에 옆에. 청훈아, 오른쪽.
뛰어야 돼, 뛰어야 돼.
죽였다.
나이스 나이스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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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어, 옆에 옆에. 죽여줘 얘.
개피해요.
나이스.
저 버리고 가요.
뛰어 뛰어.
<laughs> 귀여워. 집으로 들어가, 집으로 들어가.
오, 있어.
헤드를 때리는 게 어때? 나이스. 일어나, 일어나.
오.
일어나?
일어나, 너 가야 돼.
아, 씨발. 아, 나 죽었냐? 아, 야, 근데 나 잘하지 않았어?
까비.
아, 잘했어.
아, 까비.
<laughs>